엘지 트윈스 주축 선수들이 변화를 시도합니다. 엘지 선발대가 이십 일 인천국제공항에서 호주 시드니로 출국했습니다. 먼저 시드니로 가서 자율훈련으로 캠프에 적합한 몸 만들기에 돌입합니다. 이날 출국 전 에프에이 박용택은 엘지와 이 년 총액 이십오억 원 계약을 마쳤습니다. 이 년 뒤 박용택은 은퇴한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이제 두 번밖에 남지 않은 스프링 캠프 출국인데요. 출국에 앞서 열린 인터뷰에서 박용택은 지난해를 돌아보며 다짐을 밝혔습니다.
예, 많은 팬분들이 생각할 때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뭐 물론 한 십 년 동안 비교적 어 그냥 뭐 꾸준한 그런 성적을 냈지만 그 시즌을 하면서 좀 up and down이 심했던 시즌이 있었고 별 그런 것들이 없었던 시즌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던 시즌에는 결국에 제가 뭐 좀 장타 욕심, 예, 뭐 강한 타구, 뭐, 뭐 장타, 뭐 여러 가지 그런 쪽에 조금 포커스를 뒀던 해들은 좀 그런 up and down이 좀 심했고, 예, 좀 기복이 좀 심했던 시즌을 항상 좀 겪었던 것 같은데.
지난 시즌 박용택은 이 루타 서른여덟 개를 치며 단일 시즌 개인 최다 이 루타 기록을 세웠습니다. 좋은 기록이 있었지만 이천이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세 자릿수 삼진을 기록하기도 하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박용택은 내가 잘할 수 있는 점들을 놓쳤다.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야구를 해보고 싶다며 올 시즌 준비를 잘하겠다는 다짐도 남겼습니다. 이날 박용택과 함께 오지환도 출국했는데요. 지난 시즌 기복 있는 경기력으로 아쉬움을 남겼던 그는 빠른 야구를 하겠다는 목표도 세웠습니다. 오지환은 지난해 초반 우리가 성적이 좋았을 때를 보면 한 베이스를 더 가는 빠른 야구가 잘 됐다. 이루수 정주현이 삼십 도루를 목표로 삼았고 나도 함께 달릴 계획이다. 앞장서서 뛰는 야구를 하겠다며 뛰는 야구, 빠른 야구를 이끌겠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발걸음에 서로 다른 변화를 목표로 비행기에 오른 엘지 선수단. 이제부터 시작될 그들의 담금질, 엘지의 이천십구 년 운명이 달려있습니다.